자, 그 다음에 이제 숙제 냈었죠.
예.
숙제 완자 냈었죠.
예.
네. 숙제 질문 받습니다.
예.
여기 진짜 없어요?
없어요. 선생님 여기 봐봐요. 잠깐만요. 잠깐요.
채점 안 하셨나요?
아니, 뒤에 그거 보면서 하긴 했어요.
그랬네요.
어? 혼자 푼 것도 다 맞았다.
잘했네요.
뒤로 갈수록 쉬웠어요, 의외로.
아, 의외로? 아, 이거 단순한
뒤로 갈수록 쉬웠어요.
일단 16번이요.
계산들이라 그랬구나. 16번이요. 자, 16번 25도씨에서 수산.
내가 말해줬잖아.
그래, 나도 들었다, 야. 자, 25도씨에서 20g을, 그럼 너네 봐봐. 지금 우리 지금 여기서 뭘 물어본 거야? 궁극적으로 pH와 pOH를 물어봤죠?
네.
<laughs> 자, pH와 pOH를 물어봤단 말이야.
예.
그러면 얘네들은 OH- 농도가 필요하거나 H 플러스 농도가 필요하죠. 그럼 이렇게 괄호한 건 이거 무슨 농도라고 그랬어? 몰농도잖아요. 그럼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그것도 리터, 용질의 몰수잖아요. 그럼 이걸 그대로 들어가면 돼. 그런데 이제 너네 중요한 건 여기서 염기를 알려주면 이건 먼저 OH- 를 구할 수 있는 거고 산을 알려주면 이거는 먼저 H 플러스 농도를 구하는 거지. 근데 지금 여기서 알려준 건 뭘 알려줬어? NaOH잖아. 아, 그럼 pOH를 먼저 구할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NaOH 20g을 5리터의 물에 녹였네? 저 용액의 부피. 그럼 NaOH는 화학식량이 40이니까 40이면 20g이면 몇 몰이야? 0.5몰이네. 그러니까 5분의 0.5면 얼마야 이게?
10분의
10분의 1. 0.1 mol per 리터잖아요.
네.
그럼 이거 10의 마이너스 1제곱 몰이네? 다 나왔네. 자, 다시 NaOH가 0.1몰이야. 그럼 이거 이온화가 되면 Na 플러스랑 OH 마이너스로 몇 대 몇으로 이온화가 되는 거야? 1대 1대 1로 이온화가 되죠.
네.
그러니까 NaOH가 0.1몰이면 OH 마이너스 몇 몰인 거야?
0.1.
0.1몰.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네. 어? 그럼 우리 OH 마이너스 농도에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붙여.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POH잖아요. 아, 그럼 이렇게 들어갔어. POH가 그럼 얼마가 돼? 1. 그럼 POH가 1이니까 얘네들 꼭 POH 구하라고 알려주고 묻기는 pH 묻잖아요. 그럼 얘들의 관계를 따지는 거잖아. 이들 둘의 관계 더하기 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13.
그러니까 pH는 얼마?
13.
13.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근데 그 관계들을 네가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지 풀지. 너 이거 아까 이거를 못 쓰잖아요? 그럼 네 머릿속에 이런 관계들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는 뜻이 되는 거야, 이게.
네.
네, 뭐야?
<laughs> 다음부터 쓰려고요.
아,
지금 힘을 아껴둔다.
힘을 왜 아껴?
네, 팔 아파가지고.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에틸렌글리콜. 몇 년 전에 했는데.
아, 에틸렌글리콜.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 질문 끝났어요?
네.
아, 네, 좋아요. 그림북 또 볼까요? 오늘 할 거는 바로 어떤 거냐면, 오늘은 정말 thinking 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쌤, 김치찌개에 소다 넣으면 맛없어요.
네. 아, 당연하죠. 김치찌개는 시큼하니 맛있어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김치찌개 소다를 넣으면 이게 신김치찌개 이렇게 들어가야지.
쉰?
신. 시다와 쉬다는 다르죠. 아, 그러니까 우리말이 너무 어려워.
쉬가다는 뭐예요? 쉰?
쉬는 상했다는 뜻이잖아. 쉬었다.
그러면 쉬는 여기고 시는 산이에요?
지랄하네. 아, 근데 쉬는 영어로 뭔지 모르고 상했다.
맞잖. Rotten?
아, 그쪽 화학 쪽이 아니면 잘 몰라요. <laughs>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가 나오냐면 중화 반응. 우리 지난 시간에 중화 반응식을 꾸몄잖아. 그럼 오늘은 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나옵니다.
Thinking.
Thinking이죠. 완전 thinking이죠. 내가 왜 완전 thinking이라고 하냐면 지난 시간에는 내가 어떻게 수업을 했냐면 NaOH랑 HCl이랑 섞으면 그러면서 그림을 그렸단 말이야. 그럼 여기 Na 플러스랑 OH 마이너스랑 있고요. 이쪽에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있었단 말이야.
네.
그럼 이때 이거를 결합시키면 자, 밖에 거는 밖에 거끼리 NaCl이다. 이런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염이라고 불렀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염.
지금 여기는 Na 플러스 OH 마이너스는 자, 이게 오늘 중요한 포인트. 얘네들은 무슨 이온이라는 거야?
염권이온.
부경권 이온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가 만들어졌어? 물.
H2O.
그래서 내가 이거를 그냥 이렇게 큰 그릇에다가 이걸 설명할 때는 얘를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섞는 거야. 그랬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런데야, 그런데 지금 이제는 뭘 할 거니? 이렇게 한꺼번에 섞는 게 아니라 NaOH를 이만큼을 준비를 하는 거야. 용기가 좀 커졌죠?
미리
어야, NaOH를 우리가 말로 표현할 때는 얼마라고 표현 안 하고요. 일정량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다가 <coughs> HCl을 조금씩 조금씩 넣을 거야. 그럼 상상. 아유, 뭐야. 그럼 얘 처음에 염기성이었잖아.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 염기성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겠지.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완전히 얘네들의 개수를 1대 1로 HCl을 첨가하면 1대1이라는 숫자는 10대 10도 될 수 있고 100대 100도 될 수 있고 1000대 1000도 될 수 있잖아요.
1대1.
여하튼 1대1. 이렇게 넣으면 언젠가는 얘네들 무슨 성이 되는 거야? 중성이 되겠죠.
중성.
그런데 거기다가 HCl 또 넣을 거야.
산성.
뭐야? 그럼 이때는 그렇지.
산성.
얘가 아무리 들어가도 중화 반응할 NaOH가 없기 때문에 고스란히 남아있겠죠. 이게 산성. 이렇게 변하는 과정에서 얘네들의 이온의 개수의 변화가 <laughs> 어떻게 될까?
변화는
<coughs>
<coughs>
아우, 진짜 이거 너무 안 나는 거 아니냐 이거?
선생님, 그래프 두 개 그리실 거예요?
응? 아니, 많이 그릴 건데 한꺼번에 그릴 거야.
구경꾼 이온이랑 양자이온.
다 그릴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네 종류의 이온이 어떻게 변하는지. 자, 그런데 상상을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지금 얘네들은 뭐냐? NaOH랑 HCl 몇 대 몇으로 반응해? 1대1로 반응하죠. <laughs> 그럼 여기에 자, 지금 현재야? 내가 이걸 표현할 때 뭐라고 할 거냐면 여기 있는 거를 맨 처음이라고 할 거야. 이거 이제 항상 처음.
처음. 처음.
그러면 처음에는 Na 플러스가 가장 간단한 비율로 하나가 있죠. OH 마이너스도 몇 개가 있어요? 하나가 있죠. 산이야? 걔를 쳐다봐서는 안 돼. 날 봐야 돼요.
네.
자, Na 플러스가 맨 처음에 하나가 있죠.
네.
OH 마이너스 하나가 있죠.
네.
그러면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는 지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다.
그럼요. 이게 처음 상황이야. 그런데 중성이 되는 지점까지 첨가된 염산의 양을 V 밀리리터라고 할 거야. 이거 숫자로 주어진 거 문제에서 주어지겠죠? 이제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V.
볼륨.
그러면 완전 V만큼 집어넣었어. 염산을 V 밀리리터만큼 첨가하면 누구랑 누구랑 반응해서 사라지는 거야. 얘랑 얘랑.
H랑 H.
야, 우리 반응에 사라지자. 그런데 얘네들은 구경꾼이죠.
보고 있지만.
구경꾼. 그렇지. 그러니까 Na 플러스는 구경꾼이니까 V 밀리리터가 첨가돼도 너 따로 나 따로죠.
네.
그러니까 얘는 여전히 몇 개여야 돼?
1.
그렇죠. 그런데 OH- 하나 있다가 H랑 사라져서 이제 몇 개?
0.
예.
그렇지. 그럼 H 플러스는 0이었는데 들어가는 척 했는데 또 사라져서 여전히?
동시에 사라져서 0.
그렇지. 이 상황 설명. 그럼 Cl-는 0이었는데 아, 그렇지.
한 개.
Goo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총이온의 개수는? 토탈 봐봐.
변함없어.
그렇지. 1100이나 1001이나 총이온의 개수는 둘둘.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에서 계속 나올 거야.
총이온.
자, 그럼 이번에는 더 집어넣을 거야.
이온수 보존.
그럼 Vml를 더 첨가했으니까 토탈 부피는 2Vml가 되겠죠.
네.
그럼 2Vml가 때 Na 플러스는 처음에 있던 거 그대로니까 얘는 구경꾼.
1, 1, 1.
그렇지. Good.
1, 1.
그럼 여기에는 OH- 는 이제 더 이상 들어올 기미가 안 보이죠.
0개.
그런데 H 플러스는 들어가서 그렇지.
하나.
그러면 Cl-는 고스란히 늘어나죠.
두 개.
그러니까 총이온의 개수가 1, 0, 1, 2니까 이게 그렇지.
네 개.
그러면 이 다음부터는 V당 총이온의 개수는 계속 몇 개씩 늘어나야 돼? V당 두 개씩 늘어나야 되겠죠.
네.
자, 이거 반응 안 하고 하나 둘 늘어나죠. 그 다음에 V 넣으면 또 하나 둘. 그럼 총이온의 개수는 이건 그래프를 그리면 완벽하게 1차 함수야. 자, 그려볼까요?
그러면 중성이 될 때까지는 다 총이온 수가 두 개로 일정하다가 점점 더 이렇게 되는.
그런 거라는 거야. 자, 세로축.
총이온.
아, 그냥 이온수.
아,
총이온도 한꺼번에 그릴 거야. 상대값.
상대.
상대값 알죠?
네.
그 다음에 가로축은 첨가한 염산의 양. 이거 염산의 양을 중화점 V, 중화점의 2배, 2V 이렇게 할 거야.
V.
그러면 상대값이니까 1, 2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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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럼 여기가 맨 처음이잖아. 그럼 맨 처음에 당연히 요 까만 거 요거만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Na 플러스도 여기, OH 마이너스도 여기야. 그럼 상상을 하셔야 돼요. Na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가 있는데 Na 플러스는 구경꾼이지. 그러니까 누가 들어와도 구경꾼이니까 이 개수 변해 안 변해?
쭉.
그럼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림을 그려야 돼. 아무렇게나 막 그리면 안 돼. 그럼 OH 마이너스는 어차피 중화점 가면 뭐가 될 거야?
빵.
그렇지. 자, 그럼 봐. Vml를 첨가한 데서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나?
쪼로로로.
V처럼 내려갔죠? 그러면 H 플러스 봐봐. 당연히 OH-랑 H 플러스는 공존 못함. 둘이 만나면 물 되니까. 그럼 얘네들은 그렇지.
그럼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되는.
요렇게 가다 0이죠. 0은 그릴 필요가 없죠.
그럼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어떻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가 만났다 빵.
그게 누군데?
H 플러스?
H 플러스는 처음에 0이죠.
네.
그랬다가 중화점에서도 뭐가 된 거야?
0.
0이지. 그런데 2V 지점에서 몇 개가 된 거야?
1.
한
하나가 됐네? 어? 그럼 NaOH에서 OH-가 줄어들어서 0이 되면 그때부터 누가 살아나는 거야? H 플러스가 살아나는 거죠.
7 플러스.
그럼 여기 계속 집어넣으면 이제 그때부터 어떻게 돼? 1차 함수로 늘어나죠. 그러니까 너네 봐봐. V 지점에서 그래프가 V, V. V에서 V 모양 그대로야.
네.
그럼 처음에 OH가 있었으면 늘어나는 거는 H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맨 처음에 이게 H면 늘어나는 V는 OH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5,
그럼 구경꾼 이온인 또 하나 Cl- 봐봐. 처음에는 없잖아. 그런데 처음엔 없지만 중화점에서 하나 생겼죠. 그러면 중화점의 두 배에서는 두 개 생기죠. 왜? 이거 구경꾼이니까 넣어주는 그대로. 이거 전부 다 몇 차 함수 그래프야? 1차 함수. 이거 엄청 중요한 거 1차 함수 그래프. 그러니까 구경꾼 이온은 그대로거나 처음부터 늘어나거나.
오케이? 그럼 너네 봐라. 이렇게 늘어나는 건 당연히 얘는 어떤 친구야? 첨가한 용액에 있는 게 늘어나는 거죠. 그럼 염산을 첨가했으니까 Cl은 처음부터 늘어나고 H는 V부터 늘어나죠. 엄청 중요한 거야.
네.
그럼 총이온의 개수는? 총이온의 개수는 맨 처음에 둘둘이죠. 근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너네 1차 함수 그래프 알죠?
네.
얘가 줄어드는 기울기만큼 그대로 얘가 늘어나잖아. 그러니까 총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그 얘는 그대로니까. 그러니까 총이온수는 어디까지 변하지 않아? 여기까지 변하지 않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EV에서는 몇 개씩 늘어? 다른 애들은 다 하나씩 늘어났잖아.
딱 두 개씩.
그렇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것의 더블이 되겠죠. 그럼 내가 만약에 얘를 y는 ax 그래프라고 했어.
더블.
그러면 기울기가 a잖아. 그럼 이것도 기울기가 a죠. 이거는 기울기가 몇 a가 되는 거야?
2A.
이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마이너스 A.
오케이? 겁나 중요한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이걸 그릴 때 처음과 V와 EV만 그리잖아. 근데 꼭 묻는 건 어디 묻겠어? 야, 그럼 4분의 1V 지점은 몇 대 몇 대 몇이야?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아,
그럼 1차 함수 그래프니까 아, 1대 3대 4가 바로 나오죠.
네.
그래서 그래프가 엄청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5개를 한꺼번에 그린 거야. 뭐가 나오냐면 전류의 세기를 묻는 문제가 나와요.
어,
어머, 그럼 우리는 분명히 앞에서 전해질은 어떤 물질이 물에 녹아서 이온화가 되는 물질을 전해질이라고 했단 말이야.
중화점에서 제일 세지 않을까요?
제일 셀 것 같아요. 그럼 전류의 세기는 결국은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인 물질은 바로 뭐야?
아마도. 즉, 이온!
그렇지. 그러면 우리는 아, 이온의 개수가 많을수록 전류의 세기가 센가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럼 이온에 뭐와 관계가 있냐면, 자, 이거 중요한 거야. 전류의 세기는요, 이온의 몰농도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온의 개수가 클수록 전류의 세기가 세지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냥 이거에 완벽하게 비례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용액의 부피분의 이온수에 비례하는 거야. 자, 몰농도는 부피분의 이온의 몰수인 거 알죠?
네.
와, 그럼 너네 봐봐. 총이온의 개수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똑같죠? 총이온 개수는 안 변하는데 용액의 부피가 점점 점점 늘어나지. 총이온 개수가 안 변하는데 얘가 늘어나죠. 그러니까 중화점까지는 전류의 세기가 어떻게 돼야 돼? 줄어야 되겠죠.
그럼 제일 낮은 게 중화점이었네.
그렇지! Good! 그럼 전류가 기호로 I라고 쓰는 건 알아요?
네, I는 R분의
점점 점점 줄어들었다가 그 이후부터는 얘가 이에 기울기가 늘어나죠.
확.
그러니까 이렇게 늘어나죠. 물론 너네 이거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직선 아닌 거 알죠? 요렇게 요렇게 변하는데 그런 거 필요 없고요. 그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바로 이것이 포인트예요. 헉, 뭐야? 중화점이네? 그러니까 중화점에서 전류의 세기가 최저구나. 물론 우리가 배우는 한 그런 겁니다. 이것도 강산에 약산을 넣냐, 아니, 강산에 약염기를 넣느냐 강산에 강염기를 넣느냐에 따라 그래프 달라집니다. 우리는 강산에 강염기를 넣는 그래프만 다룹니다.
네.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이번에는 온도는 어떻게 되나요?
이번에는
근데 온도는 너무 뻔하다. 왜냐면 우리 중화 반응하면 그렇지.
중화열.
그럼 여기까지는 열이 뜨겁게 발생하겠죠. 그런데 그 이후부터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용액은 아까 이거보다 뜨거워지는, 그러니까 온도가 어디까지 올라갔다가 그렇지.
차가워요. 중화점까지는 올라갔다가
중화점까지는 온도가 올라갔다가 그 다음부터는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또 시험 문제 거리가 뭐가 되겠어? 온도는 어디서 제일 높아? 중화점에서 온도는 어때? 그러면 중화점에서 최고가 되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뭐야? 중화점 찾기가 나오죠.
어?
야, 이거 중화점을 어떻게 찾아야 돼? 그럼 중화점을 찾으려면 당연히 H 플러스도 없고 H 마이너스도 없는 여기잖아요. 근데 저게 눈에 보이나?
아니요.
그렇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걸 눈에 보이게 만드는 거.
지시약.
그렇지. 그럼 우리는 중화점을 어디라고 약속했냐면 지시약의 색깔이 변하는 곳. 지시약의 색깔이 변하는 지점이 중화점이야. 두 번째.
전류가 제일 약한 곳.
그렇지. 전류가 최저일 때. 세 번째.
온도가 최고.
그럼 온도가 최고일 때. 우리는 이렇게 중화점을 그렇지.
찾을 수 있다.
자, 그런데 봐. 내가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잖아.
선생님, 근데 용액의 그 차가운 온도보다 중화열이 더 높아요?
네. 네.
얼마나 되면?
이거 열 되게 많이 나요.
생각보다?
그럼 봐. 내가 지금 이거는 뭐에다가 뭘 넣은 거야? 자, 이거를 표현할 때 일정량의 NaOH에 뭐를 첨가했어요? HCl을 첨가했죠. 그런데 얘네들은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HCl, H가 하나 붙었죠?
네.
이런 걸 몇 가? 산이라고 해요.
1가.
1가 산. NaOH도 1가 염기.
1가 산.
그러면 얘는 1가 염기에 1가산을 첨가한 거잖아.
아, 염기.
그러면 이번에는 <laughs> 1가 염기에 2가산을, 아니 1가산을 첨가해봐요.
1대1.
<laughs> 아, 도대체 이거 왜 계속 이러는 거야?
가수가 다른 거?
가수가 다른 거. NaOH에 황산을 첨가해 볼 거야.
1가 염기에 2가요?
그러면 니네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이 둘의 화학 반응식 먼저 꾸밀 거예요. 화학 반응식 먼저 꾸밀 거예요.
A, NaOH.
그럼 우리 지난번에 화학 반응식 꾸미는 거 했잖아.
뒤로 먼저 안 꾸며도 얘네들이 몇 대 몇으로 완전 중화할지 바로 나오죠.
2대 1.
그렇지. 이거 어떻게 따진다고 했어?
알짜 반응식만 보면 돼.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토탈 전하량이 어때야 된다고?
같아요.
같아야 반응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얻어내야 되는 중요한 건 얘네들은 완전 중화점이 되려면 이거는 2몰, 얘는 몇 몰이 필요하다는 거야?
R.
1몰. 그러니까 아까는 1대1로 반응하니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려놨잖아. 그런데 얘는 2대1로 반응하니까 이거를 그림을 그릴 때 NaOH를 몇 개를 그려놓고 해야 된다는 거야? 두 개.
EV.
그러니까 아니 두 개, 2몰. 그러니까 Na 플러스도 여기다 몇 개를 그려놓고 두 개를 그려놓고 이렇게 OH 마이너스 이게 맨 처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색깔 다르게 중화점까지 들어갔어. 그럼 중화점까지 들어갈 때는 황산 몇 개만 들어가면 중화점이야?
한 개.
그렇지. 그럼 황산을 이온화시킨 건 이렇게 그리는 거죠.
네.
하나, 둘, 셋, 넷.
넷.
오케이?
네.
그럼 그 다음 또 V만큼 또 추가했어. 이건 연장 그래프를 그리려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럼 얘네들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때부터는 이거 그대로 늘어나겠죠.
쓸 거 많겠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지 볼까? 자, 요거는 이제 이거 안 쓰고 그냥 저거 안 쓰고 생각할 거야. Na 플러스는 두 개가 있네.
처음부터 끝까지 두 개.
그렇지. 둘, 셋, 넷. V, 2V.
구경꾼 이온부터 먼저 그리면 안 돼요?
그릴 거야. 구경근이온부터. 자, Na 플러스 처음부터 쭉 두 개.
처음부터 두 개.
이렇게 됐지.
그리고 SO4 2-는
자, 처음엔 0에서 시작하겠죠. 이게 중요한 거야.
쭉 1차함수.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데 V일 때 몇 개야?
한 개.
그렇지. V일 때 하나. 그럼 2V일 때는 몇 개?
두 개.
두 개. 봐. 아까는 교점이 여기서 여기였잖아. 왜? 1대1, 1분의 1만이니까. 근데 교점이 저렇게 멀어져 가죠. 아, SO4 E-가 여기네? Na 플러스가 이거네? 오케이?
가수가
아, 그러니까 중화점에선 Na2SO4라는 게 그래서 나오는 거야. 그러면 H 플러스 OH 마이너스는 V다? 무조건이야. H 플러스 OH 마이너스 그래프는 둘 다 V야. 그런데 지금 누가 먼저 있었어? OH 마이너스가. 그러니까 OH 마이너스 그래프가 이렇게 됐지.
두 개였다가
그러면 똑같은 기울기로 2V 지점에서 이렇게 이게 H 플러스, 얘가 OH 마이너스.
확 이건 거랑 똑같은 거.
그럼요. 그럼 봐봐. 교점이 어디야? 2V 지점.
저거 세 개.
세 개 교점. 그래서 시험지에 나오는 거야. NaOH에 황산을 넣었을 때 각각의 이온의 비율이 1대 1대 1인 지점은 어디인가?
EV.
그렇지. 중화점의 두 배만큼 첨가했을 때야. 1대 1대 1인 곳은 어딘가? 뭐 어딘가 나오겠죠. 자, 그럼 봐.
저기는 어디예요?
이 왼쪽.
아, 여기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왼쪽 그래프에서 1대1대1대로 온 거예요.
아, 여기 있죠. 그렇지. 여기는 1대1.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아니, 그 저기 저기.
아, 여기요?
<laughs>
여기는 1대1인 곳이 저기 딱 한 군데밖에 없죠.
어디요?
여기. 1대1대1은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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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3분의 1대1대 3분의 1, 3분의 2, 3분의 3. 아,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되네. 그 만나는 지점이 없네요.
특별한 경우.
그럼 이거 이제 뒤집어 볼 거야. 이거는 1가에 1가를 넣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염산에 NaOH를, 염산과 NaOH 위치를 바꿔도 1가 1가죠.
똑같지 않을까요?
그건 똑같아. 그럼 얘는. 이거는 1가에 2가를 첨가한 거잖아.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지.
2가에 1가를.
황산에 NaOH를 첨가해볼까? 그럼 그래프가 완전 바뀝니다.
그래요?
네. 자, 황산에다가 이거 다음 시간에 그대로 그래프 그리는 게 시험이에요.
가수가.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거 이해하는 거야, 산이야. 그냥 칠판에 그래프 몇 개 있음 이렇게 하면 안 돼.
찍. <laughs> 찍.
지금 쟤 지금 그 상태야. 선생이 직선 몇 개 그리는구나.
아니요, 저 이해돼요.
아, 네. 황산에 NaOH를 네, 진짜예요.
진짠데.
첨가할 거야. 그럼 이거는 이제 아까 했잖아. 얘네들은 몇 대 몇으로 중화 반응하는 이게 중요한 거야. 1대 2로 중화 반응하는 거죠. 그럼 맨 처음에 황산은 하나만 넣으면 돼. 맨 처음에 황산은 한 분자를 넣었으니까 이렇게 됐겠죠. 그럼 이번에는 중화점이야. 그럼 중화점에 NaOH는 몇 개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두 개가 들어가야 이게 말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V당 NaOH 몇 개 들어가는 거야? 두 개. 그럼 그 다음도 V만큼 넣었어. 그럼 여기도 NaOH 이제 처음에 내가 설명하는 거니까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다 그리죠. 그럼 얘네들은 이렇게 사라지죠. 자, 그래프 어떻게 바뀌나 볼까? 1, 2, 3, 4 V, 2V. 자, 여기는 첨가한 황산, NaOH, 아이고 씨, NaOH, 여기는 첨가한 황산. 됐죠? 자, 그러면 구경꾼 이온 얘 몇 개야? 어이, 아저씨? 구경꾼 이온 SO4 2- 몇 개야? 쭉 하나.
네.
구경꾼 이온 봐봐. Na 플러스지?
두 개씩 나.
그렇지. 여기가 두 개.
기울기가 2.
그렇지. 봐봐, 벌써? 예? 그럼 이제 H 플러스 얘 몇 개였어?
두 개.
두 개였다가 중화점에서
0.
아이씨, 미안해. 그래프가 안 예쁘네.
저 한번 그려볼게요.
아, 니네 이제 거기 그리기 연습할 거야.
안 돼.
자, 그 다음에 OH-는 똑같다고 그랬잖아. 이게 지금 왜 그래프가 안 예쁜 줄 알아? 내가 칸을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리면 못 그려요.
칸을 잘못
칸을 안 맞춰서 그래.
다시 그려요.
나 다시 그릴 거야.
아, 빨간색 아니고.
자, 여기 밑에 이제 칸에 맞춰 그릴 거야.
톡,
네.
V, E, V, V, E, V, 1, 2, 3, 4. 칸 있는 거 알죠?
네.
자, SO4E-는 이렇게 SO4E-. 그 다음에 Na 플러스는 이렇게 Na 플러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H는 이렇게 <laughs>
H는 묵음?
이렇게. 그 다음에 OH 마이너스는 여기 EV 지점에서 아 졸라 어려워 씨. 이렇게 OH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기울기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네.
기울기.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안 그렸어? 다 그렸네. 총이온수. 자, 이제 총이온수가 어떻게 달라지나 볼까?
그럼
총이온수 초록색으로.
저기 총이온수 안 그린 거 아니에요?
이제 그려야죠. 맨 처음에 총이온수.
4개.
그렇지, 4개지. 왜냐면 2, 2잖아. 2, 2. 하나, 둘, 셋, 넷. 4에서 시작했어. 겁나 중요? 중화점이 되면 총이온수가 몇 개밖에 없어? 3개. 그러니까 얘는 총이온수가 4에서 3개로 줄어들었다가 그 다음부터는 V당 몇 개씩 늘어나?
세 개.
3개씩. 4, 3, 6. 4, 중화점 3, 2V에서 6, 4, 3, 6. 이제 그래프가 완전 패턴이 달라. 이거 왜 기울기가 똑같아, 똑같아 안 되는데?
와, 짝퉁 나이키.
이렇게. 짝퉁 나이키 맞아. 자, 그럼 얘는 총이온수 하나, 둘, 셋이지.
네.
총이온수 하나, 둘, 셋이지. 처음에 3. 그랬다가 중화점에서도 몇 개? 3.
3.
그런데 그 다음부터 몇 개씩 늘어나?
4개.
3, 3, 7. 박수네. 그러니까 총이온수 그래프가 3, 3, 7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런 거 할 때 이게 3, 3, 7 이렇게 써주면 좋아. 이거는 4, 3, 6.
어떻게 치는 거예요?
어? 짜짜짜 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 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이런 거 몰라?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 짜짜짜짜짜. 알아요.
몰라요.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봐봐. 똑같은 물질인데 1가에 2가를 첨가했느냐 2가에 1가를 첨가했느냐가 그래프가 어때? 완전 다르지?
달라요.
1대1대 1인 지점이 여기는 2V 지점이었죠. 그런데 여기는 1대1대 1인 지점. 이거 몇 V 지점이야?
어떻게 만드신 거지?
1차 함수 봐봐. 2에서 0이 됐잖아.
네.
그럼 여기 1이 되는 구간은 이건 몇 V가 될 수가 있을 게 없어. 2분의 1V. 이렇게 찾는 거야. 1차 함수.
책을 만 거예요?
어.
책을 말아서.
어머.
20년 전 화학 2 책이야.
아, 진짜요?
자, 내 교재야, 내 교재.
그러면 과학책으로 때리기.
자, 됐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화학2를 선택하는 애들이 별로 없는데 예전에는 네 과목을 선택했거든,
과학책으로 맞아먹기.
네, 알아요.
과탐에서. 그러다 보니까 화학2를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어.
화원 화투 몰라, 몰라.
맞아. 그렇게 선택하는 애들 되게 많죠. 화원화2, 뭐 생원생2.
몰라, 몰라.
그러니까 화학은 거기에 꼭 끼지. 공부할 만하니까. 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거 그리고 갈 거야. 1가, 1가.
안 돼. 돼요.
이건 그리고 갈 거야. 그리고 갈 거야, 지금.
저 화장실 갔다 와요.
네.
네, 잠깐 쉬어요. 잠깐 쉬고 그릴 거예요.
아, 얘는 일시정지가 안 되는.
폰이구나.
그냥 눌러 놓을게. 안 눌러 놓을게요. 화장실 갔다 오세요. 아, 그냥 끊어도 되겠다, 이거는.
아, 27분짜리니까 어차피.
음.